국민의힘이 장예찬 전 최고위원과 김민수 최고위원을 주요 보직에 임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당은 극우의 힘이라는 비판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여의도연구원 상근부원장, 김민수 최고위원은 국민소통위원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이들은 과거 막말로 논란이 많았습니다. 장 전 최고위원은 난교를 즐기는 발언과 폭파 발언 등으로 물의를 일으킨 바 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안귀령 부대변인의 행동을 두둔하며 사살 주장도 했습니다. 이들의 임명은 당내 비판 세력과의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반대 입장을 유지하고 있어 당의 쇄신 흐름에 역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들의 임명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며 국민의힘이 극우정당으로 전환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정치적 반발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과거 발언들로 인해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사건의 흐름이 향후 정치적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결국 이번 인사는 국민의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올렸습니다. 정치적 책임과 식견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